안녕하세요, 램블이에요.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된장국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저희 램블 이호님이 뭐 된장, 청국장, 콩 이런 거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저희도 다이어트 중에 한식 메뉴를 먹을 때 된장국을 좀 가장 많이 먹게 돼요. 저희 램블 부부가 먹는 된장국 레시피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도 요리 맛있게 시작해 볼게요.
짠! 다이어트 된장국이 완성됐어요. 제가 아까 국 끓일 때 다 보신 것처럼 저희는 일단은 국물보다는 요 된장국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더기들을 정말 많이 넣어서 먹어요. 하고 뭔가 이제 좀 너무 이 다이어트에는 된장이 짜거나 소금을 많이 넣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야채들이나 이런 걸 듬뿍 넣고 청양고추를 넣어서 좀 육수의 그 맛도 잘 내면서 이렇게 듬뿍 푸짐하게 먹는 게 저희 램블 부부의 비법이에요. 그러면 우리 램블 이호님하고 같이 맛있게 먹어볼게요. 자, 우리 램블 이호님 좋아하시는 된장국 한번 드셔보세요.
와.
날도 춥고 해서 제가 청양고추를 더 많이 넣었어요.
아, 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좀 칼칼할 수 있어요. 어때요?
음. 어, 아직 청양고추를 안 먹어서 그런지 엄청 칼칼하다는 건 아닌데 약간 은은하게 칼칼함이 묻어있는데?
음. 되게 담백하죠?
네. 음. 건더기가 풍부해서 좋아. 음.
두부 한 모도 같은 양을 넣더라도 조금 이렇게 작게 큐브 모양으로 썰어서 넣어주면 훨씬 더 뭔가 양이 많아지는 효과가 있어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램블 부부가 과일을 샐러드로 먹을 때도 작게 잘라서 먹고 있잖아요. 조금 작게 잘라서 먹으면 어쩔 수 없이 더 천천히 먹게 되고, 음, 그리고 이렇게 스푼이나 이것도 사이즈를 조금 줄였어요.
여러 번 먹게 되고.
줄이면 여기다가 듬뿍 올려도 사실 그렇게 많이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.
음. 듬뿍.
네, 그래서 천천히 드시고, 그리고 다이어트 밑반찬 만들어 놓으니까 식탁이 이렇게 풍성해졌어요.
음. 네. 음.
오늘 제가 요 계란말이만 하나 했는데 나중에 된장찌개 끓이는 동안, 아, 된장국? 네, 끓일 때 했는데 된, 계란말이 하나만 있어도 진짜 와, 반찬이 뭐 지금 여섯 개예요.
어. 육첩 반상.
네, 육첩반상.
감사합니다.
그 계란하고 지금 섬초 같이 드시면
어, 계란도 간이 별로 안 돼서 그런지 굳이 예를 들면 밥이나 뭐 다른 반찬 없이 계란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계란에 페페론치노를 조금 뿌려놨어요.
아까 먹어서 그런지.
매콤하라고.
음,
원래 저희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
음,
케첩을 정말 좋아해서 이렇게 <laughs> 계란말이 하고 나면 이 계란말이 위에 쫙 케첩 뿌리고 여기 핫소스 톡톡톡톡 하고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가루 쫙 뿌려서 먹는 걸 진짜 좋아했거든요.
음, 쫙. <laughs>
근데 요번에 이렇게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 하면서 그거는 조금 이런 치팅 데이 이럴 때 먹고 있고, 평소에는 그냥 소금만 살짝 넣은 계란말이를 해서 먹고 있어요.
아, 음. 아, 맛있어.
된장국은 리필 가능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다이어트 중에도 이런 된장국 이런 거 절대 어렵지 않고 뭐 제한하거나 이러지 않으셔도 돼요.
음, 오, 고소해.
고소하죠?
고소해.
그래서 날씨도 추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따뜻한 요리, 건강한 요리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
음, 음.
저희 램블 부부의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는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요.
<laughs>
맛있고 건강한 레시피도 계속 올려드릴게요. 저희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갈게요.
음.
안녕!